안녕하세요. 센트리얼 휘트니스 이정미 프로입니다. 오늘은 스웨이 방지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스웨이란 상체로부터 회전을 시작하지 못하고 하체부터 오른쪽으로 밀리는 동작을 말합니다. 백스윙 시 오른쪽 다리가 밀리거나 펴지는 경우 체중이 오른쪽으로 이동하지 못하고 왼다리에 모두 쏠리게 되는데요. 이렇게 되면 백스윙 시 오른발의 체중이 바깥으로 밀리면서 엉덩이가 뒤로 빠지기 때문에 스윙 시 일관성을 가지기가 힘들고 헤드스피드 감소로 인해서 비거리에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. 이런 스웨이를 방지하기 위한 방법으로 바로 이 골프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스탠스를 취해줍니다. 그리고 이 티를 오른발 안쪽에 밟아줍니다. 백스윙을 하면서 이 티를 밟아주는 느낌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렇게 백스윙을 하는 동안 티를 지그시 밟아주는 느낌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무게중심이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스웨이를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.